저희 딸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남편. 저희 남편이고요. 얼마 전에 흑석동에 갔더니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남편하고 이혼했다고 나쁜 걸 막 퍼뜨려? 그래서 오늘 안 나오면 안 되겠더라고요. 저희 남편 왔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 딸은 그동안 아마 많이들 세상에 이야기가 회자돼서 보셨을 텐데요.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욕먹고도 어떻게 정치를 하냐 그러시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사랑하겠다고 했습니다. 우리 유나 한마디 할래요? 어?
안녕하세요. 이번에 코로나가 터진 이유가 정부에서 중국인을 안 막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조심하시고 코로나가 완전히 잡힐 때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개인위생 지키기 등 다 지키셔서 코로나가 잡힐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그리고 기호 2번 나경원 끝까지 달립시다!
정말 우리 사랑하는 딸이 씩씩하죠? <laughs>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때로는 제가 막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나는 어떤 부정도 어떤 불법도 없는데 하는 생각을 하는 말씀을 여러분들 앞에 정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편으로 생각했습니다. 아, 제가 딸한테 대한 어떤 미안한 마음으로 아, 내 눈높이가 국민의 눈높이하고 안 맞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더 성찰하겠다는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저 나경원, 저는 그들이 만든 가짜 프레임에 절대 주저앉지 않을 겁니다. 동작 주민이 있기 때문에 함께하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여서 동작과 대한민국 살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연설을 해주신 우리 나경원 후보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나경원 서로 세 번 하는 걸로 마치겠습니다.